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방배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방배동이 이 단독주택 재건축이랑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가장 활성화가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뭐며 단독주택 재건축은 뭔지 법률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고요. 오늘 현장을 한번 직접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재건축과 재개발이라는 게 있어요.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기반시설이 열악한 곳에 재개발을 했었고, 기반시설이 양호한 곳에 공동주택 재건축과 단독주택 재건축을 합해서 이 재건축이라고 했었는데, 이 단독주택 재건축이라는 게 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있을 때 방배동은 시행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없어졌어요. 이게 없어지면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으로 이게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단독주택 재건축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넓은 지역이 마치 재개발 구역처럼 넓게 지정이 됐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정비구역으로 지정되려면 최소 면적이 5,000제곱미터가 넘어야지만 이 정비구역으로 지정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5,000제곱미터 이하 부분들은 어떻게 정비구역으로 지정해 줄 수 있는 법안이 없었는데, 그 법안이 생긴 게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재건축에 단독주택 재건축도 있었지만은 지금은 재건축 사업이 어떻게 돼 있냐면 법을 보면 정비 기반시설은 양호하나 노후 불량 건축물에 해당하는 공동주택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이다. 공동주택이 밀집한 곳. 그래서 여기서는 아파트라는 말을 쓰지 않고 있어요. 공동주택이라는 말을 쓰고 있기 때문에 빌라들이 완전히 다 생겨 있는 곳. 그러니까 단독주택이 많은 게 아니라 다세대주택, 공동주택들이 굉장히 많은 곳들도 재건축으로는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복잡한데요. 일단은 크게 개발하는 것보다는 이제 작게 개발할 수 있는 법을 만든 특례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빈집 및 소규모 정비에 관한 특례법을 보면 뭐 소규모 정비 사업이란 해서 뭐 자율주택 정비 사업, 이 안에 가로주택 정비 사업도 들어있고요. 소규모 재건축 사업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안에 자율주택 정비 사업, 가로주택 정비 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 소규모 재개발 사업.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사업들은 다 5,000제곱미터가 안 되면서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기반시설이 양호한 곳들의 사업의 종류들을 나열하고 있는 겁니다. 이 법 체계가 이렇게 돼 있다는 것만 아시고요.
이런 법을 아는 거랑 돈을 버는 거랑은 또 완전히 별개니까 이거 너무 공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조합 설립인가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토지 등 소유자의 10분의 8 이상 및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토지 소유자 동의를 받아야지만이 가능한 건데 면적이 좀 적은 곳에서 하긴 하지만은 동의 자체는 좀 까다로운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에 방배동 한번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테헤란로랑 쭉 이어지는 상업지역인데 서리풀 터널이 생기면서 이 내방역 일대가 테헤란로의 연장선이 돼요. 연장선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정보사 부지가 이제 복합 개발이 되죠. 그래서 이 내방역 일대가 지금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이 되어 있고요. 왜냐면은 테헤란로의 연장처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상업화로 개발할 수 있는 용적률을 높일 수 있는 특별계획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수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배동을 한번 가볼 건데, 오늘 가보는 거는 여기가 지금 뭐 방배 6구역, 방배 5구역 뭐 이런 것들이 대규모로 철거돼 있지만은 철거돼 있는 현장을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오늘은 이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현황들이라든지 거기에 대해서 면적들을 한번 파악해보고 투자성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여하튼 간에 방배동은 단독주택 재건축으로 지금 철거가 굉장히 잘 진행되고 있고요. 오늘 이 지역을 한번 답사를 갈 겁니다. 그래서 내방역 일대, 그러니까 서리풀 터널이 생기면서 이 일대가 테헤란로의 연장선처럼 되면서 용적률을 높여주고 상업화시키기 위해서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요건들, 그리고 용적률을 높일 수 있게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을 한 겁니다. 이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건 뭐냐면 땅의 성격이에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은 서울에서는 200%까지 지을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200%로 지을 수 있는 성격을 변경시키는 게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땅의 기본으로 갖고 있던 성격을 변경시키는 것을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용 또한 돈 버는 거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laughs> 촉이 좋아야 되고 감이 좋아야 되고 법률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내방역 일대 지구단위 계획이고요. 정부사 부지, 숲과 문화가 있는 첨단 업무타운이 된다라는 어떤 기사들이고, 서초구청이 이런 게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서초구청에 들어가서 분야별 정보를 클릭한 다음에 도시관리과에 들어가서 재건축을 누르면은 이 난이 뜹니다. 그래서 이 난은 서초구 공동주택 and 재건축 정보 포탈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공동주택 재건축이 지금 어떻게 돼 있고, 재건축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공동주택 재건축, 단독주택 재건축이 혼재돼서 재건축으로 재건축 정비 사업을 클릭을 했을 때 현재 방배동에서 진행되는 사업이 이렇게 한꺼번에 다 표현이 되고요. 여기에 있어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누르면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만 해당되는 곳들이 지금 이렇게 지도에 뜹니다. 자, 오늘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해당하는 곳을 다 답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교대역 법원 있는 데고요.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서초역이 나와요. 테헤란로에서 쭉 이어지는 부분이고, 지금 서초역을 지나서 이제 장제터널, 그러니까 서리풀 터널을 지나면은 내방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그러니까 내방역이 나옵니다. 지금 뭐 정보사 부지가 착공에 들어갔다는 소리가 있는데 저도 안 와봤어요. 뭐 정보사 부지가 착공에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가 뭐 투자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하튼 간에 일단은 정보사 부지가 착공을 했는지 아마 오늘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맡겨드네, 맡겨들어. 예, 일단은 서초역쯤에 지금 와 있고요. 서리풀 터널을 자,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대역이 고등법원이고요. 서초역이 대법원이네요. 저는 그 건물이 뭐 고등법원인지 대법원인지 사실 구별을 못했어요. 야, 이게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서초역 대법원이고, 아까 교대역에 있던 그 법원 건물은 고등법원입니다. 지금 지나가고 있는 앞에 터널이 서리풀 터널이에요. 그리고 서리풀 터널 저 위에가 이제 정보사 부지인데, 일단은 가볍게 펜스는 쳐져 있네요. 가볍게 펜스는 쳐져 있고요. 저는 지금 서리풀 터널을 지나서 그전에는 삥삥 돌아가던 내방역을 아주 가깝게, 서초역에서 아주 가깝게 지금 서리풀 터널을 통과하면서 내방역에 벌써 이제 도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상업지역이 쭉 이어지는 강남역, 그러니까 삼성역부터 선릉역, 역삼역, 그리고 강남역, 그리고 교대역, 서초역, 이렇게 또 내방역까지 이어지는 이 일대를, 내방역은 지금 상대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저층으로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낮게 지어 있는데, 여기를 이제 지구단위계획, 그러니까는 토지에 대한 형상을 변경해서 토지에 대한 성질을 변화를 줘서 높게 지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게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일단은 이 일대가 그런 곳이고요. 뭐 특별계획구역으로도 가능하다. 지구단위 계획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오늘은 가로주택정비사업, 자, 방배빌라, 오늘 첫 번째 현장은 방배빌라 980의 50번지, 방배동 980의 50번지 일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방배동 그 대우 효령 아파트 앞이고요. 여기가 방배역에서 사당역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 자, 여기서 얼마 안 먼 곳에 지금 단지가 있습니다. 저 언덕으로 올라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한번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긴다. 자, 도구머리 공원 가로주택 정비주택사업 임시총회, 도구머리 공원 가로주택 조합 임시총회. 아, 지금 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요 부분인데 이 방배빌라 재건축으로 되어 있는데, 아, 아주 작은 것 같아요. 요 일대인 것 같아요. 그냥. 어디까지지? 여기가 도구머리 공원? 야, 진짜 한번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와, 끝내주네. 도심 속에 이런 공원이 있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도구머리 공원? 도구머리 공원 처음 들어봐요. 여기가 도구머리 공원이라는 곳이래요. 여하튼 간에 지금 요 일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이런 하나, 둘, 셋, 요 주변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기까지인지. 아, 아닌 것 같은데 요 정도 포함될 것 같은데요. 아, 면적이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아, 요 정도 집까지 포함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간에 지금 조합 설립인가는 돼 있고, 아, 도구머리 공원 바로 앞에 있고요. 면적은 방금 보신 그게 전부예요. 한 세 동에다가 여기 다가구 주택들이 좀 들어가려나요? 이 건물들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는 안 들어갈 것 같고, 그러면은 어떤 그 구역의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가서 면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힘들다. 제가 보기에는 이 지금 현대 서비스 센터도 안 들어갈 것 같고, 아, 그냥 요 세 동인 것 같아요. 방배동 도구머리 공원 방배빌라, 방배빌라 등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는 옆에 있는 다가구 주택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입니다. 그냥 이 정도. 아, 이 정도이고, 규모가 적다 보니까 홍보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뭐 우리가 이렇게 서초구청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여기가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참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방배동 도구머리 공원 방배빌라 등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방배빌라 외에 나머지 주택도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너무 적어요, 면적이. 아, 너무 적고요. 그냥 건축업자가 한꺼번에 사서 지을 수 있는 면적 같은데 협의가 안 되고 건물들이 오래되다 보니까는 정비구역으로 지정되기도 어려운 면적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특례법이 나왔기 때문에 조합을 결성해서 동의자 미동의자를 구별을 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죠. 건축법으로 풀려면은 이거는 100% 다 동의를 해야지 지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도정법과 비슷한 형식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 동의자가 있어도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아주 적은 면적에서도 작은 면적에서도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확인했으니까 다음 현장으로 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방배 977번지 가로주택 조합 설립 인가 특 경축, 자, 977번지 일대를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977번지 일대의 형상을 보면 가운데가 이렇게 쏙 파먹은 느낌이 드는데 한번 현장이 왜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방배동이 977번지 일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방배 5구역과 붙어 있어요. 방배 5구역과 붙어 있고, 여기 한번 본 다음에 방배 5구역 철거 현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 일대 977번지, 이렇게 다세대 주택들이 다 몰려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왼쪽에. 그러니까는 노후가 돼가지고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가는 거예요. 정비구역으로 지정되기에는 면적이 좁고, 이 일대인 것 같은데 왜 가운데에는 공영주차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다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 삼성 하이빌 이런 것도 포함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다 포함되는 것 같고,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는 공영주차장이 있고 이 왼쪽에 신축 빌라들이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을 빼는 것 같아요. 왼쪽 신축 빌라랑 이 공영주차장은 빼고요. 나머지 부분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들. 저거를 포함시키는 게 모양은 좋아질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둘러볼게요. 다시 한번 둘러보고 한번 제 형태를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도로에 접해 있는 부분에 노후된 주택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노후된 주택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도로변에 신축이 가득 지어져 있고 공영주차장이 있어요. 그 부분은 싹 도려낸 것 같아요. 그 부분은 도려낸 현장인 것 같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이 확인을 하려면은 오토바이가 인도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인도로 좀 가겠습니다. 자, 여기들이 다 빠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신축들이고, 신축들이 쭉 있고요. 공영주차장이 있어요. 뒤로 이제 신축 빌라들이 쭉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요 부분들은 빼고, 우리가 지금 형태로 봤을 때는 여기는 빼고 지금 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 977번지 일대 일단은 뭐 조합 설립 인가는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확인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배 위너스 하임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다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방배 5구역 현장을 한번 보고요. 다음 현장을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 편이 방배 5구역 지금 철거 현장이에요. 여기 옛날에 신구 아파트라고 있었거든요. 아마 요쯤 자리였던 것 같은데, 야, 여기 진짜 진짜 다 철거했네요. 근데 여기 여러분들이 방배동 신구 아파트 한번 찾아보세요. 아, 철거할 때 진짜 무섭게 철거합니다. 무섭게 철거해. 아깝게 철거해요. 아까운 건물들 다 철거하고요. 여러분들 이 방배 5구역 지도 여러분들이 road view로 지난 자료들 한번 보십시오. 진짜 아까운 건물들, 아까운 아파트까지 다 철거를 했어요. 아, 진짜 그때 철거되던 아파트가 신구 드림하우스 아파트라는 건데요. 야, 이 방배 5구역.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도정법에서 이제 단독주택 재건축이 있을 때 이렇게 대규모로 구역 지정이 돼서 된 거고요. 아, 이제 뭐 이런 거는 좀 없어졌어요. 이런 건 없어지고 단독주택들이 모여있는 기반시설이 양호한 곳들은 대규모로 되기는 힘들어요, 이제. 그래서 극히 열악한 곳만 재개발을 하는 거고, 이런 데들은 조금 조그맣게 소규모 정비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방배동에서 이런 방배 5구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법이 존재할 때 진행됐던 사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특혜를 본 사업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방배동에서 여기 아파트가 아마 가장 좋은 아파트이고 인프라가 잘 갖춰지고 세대수가 가장 많은 아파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방배동에 대한 나머지 주택들이 이렇게 소규모로 가지 않고 다시 한번 도정법이 기반시설이 양호한 곳도 재개발이 할 수 있을 때가 아니라면은 아마 이게 거의 유일무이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배 5구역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여기가 들어오면 방배동에서는 가장 좋은 아파트가 향후 법이 바뀌기 전까지는 가장 좋은 아파트가 될 것은 확실합니다. 있는 조합원들 축하드립니다. 갖고 계신 분들. 방배동 벤츠 전시장이랑 방배동 국민은행 지점 있는 데로 와가지고요. 여긴 좀 먹자골목이에요. 먹자골목이고 여기에 이제 아크로타워가 있는 곳이고요. 아크로타워가 있는 곳이고 여기는 먹자 상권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 곳에 이쪽에 대진빌라라고 있어요. 911-27번지인데 거기에 지금 또 소규모 정비 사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신축 빌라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이 왼쪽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만 빌라들, 조그만 빌라들이 모여있는 대진빌라죠. 대진빌라, 대진빌라 가로주택 정비 사업인 것 같아요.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대진빌라 앞에 왔고요. 대진빌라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임시총회를 했고요. 임시총회도 했고, 지금 플랜카드가 붙어 있어요. 차가 막고 있는데 대진빌라 가로주택정비사업조합 건축 설계 심의 승인 경축 해놨고 붙였는데 이게 참 남들이 몰라주니까 제발 좀 알아달라 이렇게 들려요. 저는 정말로 경축하려고 붙여놓은 게 아니라 우리도 한다, 우리도 하니까 좀 제발 좀 봐주고 가격도 좀 올랐으면 좋겠고 우리도 정비사업을 한다, 아파트를 지을 거다라고 본인들이 그냥 울부짖는 것처럼 저는 들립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 동이 있고요. 주차도 굉장히 뭐 협소하죠. 주차 라인은 아예 없는 곳이에요. 그냥 남은 공간에 차를 댄 거고요. 네 동에다가 지금 이렇게 총 6동, 6동에 지금 빌라들이 몰려 있는 곳이고요. 빌라들이 몰려 있는 곳이고, 대진빌라, 여기는 대진빌라 등이라고 안 돼 있죠. 대진빌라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악한 단지들이 몰려 있는 거고, 이거를 건축법으로 지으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 모든 사람이 동의를 해야 되는데, 아무리 적은 면적이라도 다 동의를 얻기는 힘들고, 또 아무리 적은 면적이라도 개발은 해야 되니까 소규모 정비 사업에 대한 특례법 자체가 생긴 것 같아요. 너무 동의들을 안 하고 이런 열악한 단지들이 옛날에 많이 생겼었는데, 이런 단지들이 계속 노후만 진행되고 있고 정비구역 지정 요건이 안 되니까, 정비구역 지정 요건이 되려면 5,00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도정법에 있어서는. 그게 아니다 보니까는 면적이 적어도 정비를 할 수 있는 특례를 준 특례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뭐 많은 개발 이득이 생길까요? 한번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저는 좀 규모의 이익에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싶어요. 좀 더 기다리더라도 개발에 대한 규모의 이익, 지금은 아파트 신축 아파트를 원하는 시대가 아니라 지금은 좀 어떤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들, 이런 것들, 커뮤니티가 아파트 값을 좀 좌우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물론 방배동이라는 곳은 기반시설이 잘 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집만 좋아도 살기 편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뭐 시설이라는 게 인근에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헬스클럽도 진짜로 뭐 바로 문 열고 나가야 있어야지 우리가 운동할까 말까고, 아파트 단지에 있어도 좀 많이 걸어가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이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아파트 단지 내에 이렇게 시설물들이 존재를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뭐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되게 멀면 안 가는 경우도 많은데, 뭐 이 동네에 뭐 인프라가 많다고 해가지고 커뮤니티 시설이 없는 것들은 나중에 핸디캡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간에 여러분들이 규모에 대한 이득을 볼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했으면 좋겠고, 오늘은 가로주택정비사업, 가로주택정비사업 하도 많이들 말을 하잖아요. 도대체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사업을 하는지를 잘 모를까봐 제가 이렇게 나와봤고, 가로주택정비사업을 최소 어느 정도 이상의 면적을 해라, 정비사업처럼 5000제곱미터 이상 해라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가로주택정비사업은 이렇게 너무 작게 너무 이런 적은 면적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가로주택정비사업이라고 해서 다 좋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현장 3호 아파트로 한번 가볼게요. 3호 아파트는 12, 13동 두 동만 정비사업을 하는 건데, 거기도 두 동만 하다 보니까는 면적 요건이 안 돼요. 미달되다 보니까는 아파트이지만은 이 소규모 재건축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3호 아파트 마지막 현장 오늘 방배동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내방역에서, 지금 여기가 내방역이고요. 내방역에서 구반포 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3호 아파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쭉 둘러봤더니 서울은 노후된 곳들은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과 소규모 주택정비법이 있는 한 그냥 개발하려는 사람이 많으면 어디든지 개발이 가능한 걸로 이제 다 할 수 있어요. 그럼 면적이 적던 면적이 크던 면적이 커서 정비구역으로 가던 면적이 적어서 소규모 주택 정비법으로 가던 개발하려는 사람만 더 많으면 다 개발할 수 있습니다. 면적의 크기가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뭐 5만원짜리 플랜카드 하나만 붙여놓으면 5천이고 5억이고 뛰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후된 곳에 개발될 만한 곳들을 집중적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든지 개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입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세요. 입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 노후도가 진행되고 개발하려는 의지가 많은 사람들, 개발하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더 많으면 개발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다 되네요. 그냥 돌아다녀 봤더니. 그리고 플래카드 하나 붙여놓으면 끝이야. 자, 마지막 3호 아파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이 3호 아파트 단지인데요. 12동 13동만 따로 가는 것 같아요. 12동 13동만 따로 가니까 정비구역 5000제곱미터 이상의 면적이 안 나오니까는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한번 12동 13동으로 가볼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단지 내 도로가 아니라 각각 다른 필지인가 봐요. 다른 필지니까는 외부 차량들도 이렇게 통과를 그냥 쉽게 할 수 있고, 필지가 나눠져 있으니까는 별도로 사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참 희한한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되게 쌌던 것 같아요. 현재는 3호 아파트 단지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12, 13동만 따로 가는 거 보니까는 여기가 하나의 단지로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12, 13동은 개별 필지예요. 개별 필지니까는 별도로 나눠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가 이제 우측이 12, 13동이고요. 자, 여기는 개별 필지입니다. 여러 동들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이 있는 것 같지만은 그렇게 해서 한 단지를 형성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 12, 13동은 별도의 필지예요. 그냥 여기 보이는 게 다입니다. 요게 보이는 게 다고요. 지금 오른쪽이 12동, 자, 좌측이 13동입니다. 이 한 필지에 두 동이 건립이 돼 있는 거고, 나머지 동들과 토지를 공유 지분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만 별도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외부로 한번 다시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자, 12동에 지금 담이 별도로 쳐져 있어요. 이렇게 구역이 되어 있고 건너편에 또 5동이 있긴 한데 이거는 다른 필지예요. 다른 필지고 지금 제가 가는 도로는 단지 내 도로가 아니라 일반 도로로서 필지가 구별되는 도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이 이제 다시 한번 12동이고요. 자, 오른쪽에 다시 12동. 자, 좌측 대각선에 10동이 보이고 다 개별 필지예요. 개별 필지다 보니까는 한꺼번에 개발을 하는 게 아니고, 자, 여기 동만 따로 소규모 주택 사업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별도의 플랜카드는 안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조합설비인가가 돼 있다고 서초구청에서 나와 있었는데 별도의 플랜카드 같은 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방배동의 소규모 정비 사업들을 하고 있는 곳을 다 둘러봤는데요. 둘러본 결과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으로 가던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으로 가던 면적이 크던 적던 다 재개발은 가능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발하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많으면 어느 지역이든지 간에 노후가 되면 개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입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오늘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좀 궁금하기도 한데, 제가 생각한 거는 그래도 입지에 투자를 하고 될 수 있으면 대규모로 개발될 수 있는 호재를 갖고 있는 곳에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많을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또 다른 생각 마지막 정리를 하면, 서울의 소유권을 갖고 있지 못하면 쫓겨난다라는 생각, 서울의 소유권을 갖고 있으면 조합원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오늘 들었습니다. 항상 현장에서 답을 찾는 전은성이었습니다. 현장이 답입니다.